엔비에이 적중률 일 위입니다. 지난 시즌부터 다 인증했죠. 매일매일 하루도 빠짐없이 인증했죠. 지난 시즌부터 하루에 두 번씩 다 인증했어요. 전세계 엔비에이 적중률 일 위고, 자, 분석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시간 관계상 영상에서는 모든 경기 디테일하게 설명해드릴 수 없습니다. 그러니까 영상에서는 전반적인 것만 대충 이야기하고 치우니까 반드시 유튜브 댓글란에 카카오톡 링크 클릭하셔서 차원이 다른 데이터 문의해 보시기 바랍니다. 예의 갖추신 분한테는 그냥 드려요. 자, 골든 스테이트 워리어스랑 토론토 랩터스 경기입니다. 이건 골든 스테이트 워리어스의 승으로 가야겠죠. 왜 승으로 가야 되냐? 토론토가 최근에 좀 잘하는 듯 싶다가 갑자기 또 예전에 약한 팀의 모습 그대로 다시 회귀 중이죠. 예, 이거는 토론토가 너무 못하고 있고요. 일정만 따져도 이틀을 쉬고 하는 골든 스테이트 워리어스가 하루밖에 못 쉰 토론토보다 훨씬 낫죠. 최근 토론토의 잉그램 선수가 삼 점 성공률이 막 십 퍼센트, 십일 퍼센트 이런데 그게 문제예요. 예, 왜냐면 삼 점이, 잉그램의 삼 점이 좀 터져줘야 골든 스테이트 워리어스랑 비벼볼 만한데 그게 안 되거든요. 그리고 토론토는 센터 자원인 퍼틀 선수도 부상 결장이기 때문에 골 밑에서도 우위가 딱히 없어요. 예, 그리고 골스가 원정이라는 게 유일한 변수죠. 골스가 홈에선 강한데 원정에서는 약해지기 때문에 그게 유일한 변수입니다. 여러분, 전 이거 돈 벌려고 시작한 일 아니에요. 호구 구제 운동 일환으로 시작했고요. 뭐 오늘도 다 적중했잖아요. 뭐 지난번에도 그냥 뭐 최근에 뭐 이거 다 적중한 화면에 보여드리는 거 싹 다 적중한 거예요. 예, 보시죠. 다, 다 적중했어요. 뭐 보시죠. 맨체스터 시티 승 적중, 첼시 오버 적중, 아스날 승에다가 삼 점 오 언더 적-, 적중. 저는 외국인분들도 많아요. 예, 외국인, 외국 사는 사람들은 삼 점 오 언더가라고 했는데 당연히 아, 딱 적중했죠. 아스날이 이 대 일로 이겼어요. 저는 외국으로 이민 가신 분들, 호주에서 목수하시는 분, 캐나다에서 요리사 하시는 분, 영국에서 가이드 하시는 분, 베트남에서 무역하시는 분, 그리고 중국 사시는 분, 뭐 대학 다니시는 분 다 외국 사시, 외국인들도 하세요, 하세요. 유벤투스 승에다가 마인도 적중했죠. 뉴올리언스 이거 농구 경기 언더도 적중했죠. 뉴욕 닉스 승도 적중했죠. 그냥 다 적중했잖아요. 기분이 너무 좋아요. 그냥 제게 문의하시면 이렇게 축구니 농구니 그냥 전세계 적중률 일 위라는 거 항상 인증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제게 문의하시면 됩니다. 자, 골든 스테이트 워리어스 승 가시면 되, 되겠고요. 자, 멤피스 그리즐리 한번 경기 보도록 하겠습니다. 멤피스 그리즐리랑 워싱턴 위저드의 경기인데요. 이건 멤피스 그리즐리 승을 가야겠죠. 일반 승만 가시면 돼요. 원정이기 때문에. 그리고 오버까지도 도전해 볼 만합니다. 기준점이 높은데 그만한 이유가 있는 거예요. 자, 이건 멤피스 승을 메인으로 봐야 돼요. 그리고 오버는 그냥 가고 싶은 사람만 서브로 보면 되고요. 자, 워싱턴은 지금 키션 조지 선수가 가장 잘하고 있는데 이 선수가 지금 약간 부상이 있어요. 직전 경기 부상을 좀 당했기, 당했기 때문에 어, 이번 경기 복귀할 확률 한 오십 퍼센트 정도 반반. 근데 풀전력, 풀전력으로 붙어도 멤피스가 지기 힘들어요. 근데 이 워싱턴은 결장 의심 주요 선수도 있는 상태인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또 멤피스의 모란트가 이런 상황에서 은근히 필요합니다. 반드시 이겨야 할 경기에서 자빙, 자빙이 자유투를 삥 뜯는다라고 해서 자빙인데 엄청 잘해요. 모란트가 막 아픈 척하는 거 있잖아요. 그 한국에서 따지면 의학세라 그래갖고 이정현 선수 있죠. 자유투 많이 뜨는 애들. 그런 걸 많이 잘해주기 때문에 일반승은 충분히 해줄 수 있다. 상당히 좋아 보인다. 확률적으로 상당히 좋아 보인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또 보스턴 셀틱스 승이 내일 엔비에이 경기 중에 가장 좋아 보입니다. 이거는 승에다가 마인까지도 도전해볼 만한데 또 배트맨 양아치 직원들이 또 외국이랑 다른 기준점을 잡았어요. 외국은 오 점 오나 육 점 오거든요. 근데 또 칠 점 오 이렇게 넓, 넓게 잡았죠. 항상 이런 식이에요. 그래서 외국인 분들은 마인도 가볼 만한데 국내 분들은 그냥 안전하게 일반 승은 공짜니까 공짜만 먹으시면 돼요. 팔 승 이 패 보스턴, 사 승 육 패 포틀랜드는 급 차이가 많이 나죠. 그리고 상대 전적조차 지금 최근 여섯 경기 다 보스턴이 다 이겼어요. 심지어 보스턴 셀틱스는요, 최근 홈이든 원정이든 잡을, 잡아줘야 될 약팀은 다, 잡아, 다 잡아주고 있어요. 포틀랜드의 홈콜이 유일한 변수예요. 홈콜이 조금 있는 팀이거든요. 그래서 그것만 아니면 마인까지도 가능한데 배트맨 직원들이 마인 기준을 너무 넓게 줬기 때문에 이거는 보스턴 셀틱스 일반승만 가시고 외국인분들은 마인도 도전해볼 만합니다. 자, 엘에이 클리퍼스랑 디트로이트 피, 어, 피스 경기인데 이거는 오버를 가세요. 승, 이거 승패로 가면 바보예요. 이건 누가 이겨도 이상하지 않고요. 이걸 오버 가시면 되고요. 주바치 선수가 빠졌죠. 클리퍼스의 주바치 선수가 빠졌는데 오히려 클리퍼스의 공격 속도가 올라갔고 전략이 바뀌었습니다. 속공으로. 예, 디트로이트는 애초에 공격 템포가 무식하게 빠른 젊은 팀이에요. 유일한 변수는 클리퍼스의 하든 선수가 가장 엔비에이에서 대표적인 지공을 하는 아이콘이라는 거죠. 지공을 좋아해요. 느린 공격을 좋아해요. 하지만 디트로이트가 템포를 늦추지 않을 거기 때문에 이건 함께 뛸 수밖에 없어요. 더군다나 주바치가 빠진 상태이기 때문에 함께 뛰지 않으면 뭐 답이 없거든요. 두 팀 다 자유투도 많이 얻어낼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오버로 가시는 게 맞습니다. 자, 여러분 다시 한번 이야기하지만 영상만 보는 건 의미가 없어요. 반드시 조합 강승부 초고배당 등 받아보시고 싶으시면 유튜브 댓글란 카카오톡 링크 클릭하셔서 문의하시면 돼요. 자, 수학적인 배팅 비법 알고 싶으시면 재테크하는 비법을 알고 싶으시면 끝까지 보셔야 됩니다. 물 한잔 말입니다. 주말 잘 보내고 계시죠? 축구 경기 분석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뭐 어제도 다 적중했죠. 오늘도 적중했고 기분 너무 좋습니다. 자, 에이씨 밀란하고 헬라스 베로나 경기 보겠습니다. 시-, 여러분 시간 관계상 영상에서는 모든 경기 디테일하게 분석해드릴 수 없습니다. 영상에서는 그냥 전반적인 것만 대충 이야기하고 치우니까 반드시 유튜브 영상 밑에 댓글 적는 곳 있죠. 유튜브 댓글란에 카카오톡 링크 클릭하셔서 문의하시면 차원이 다른 데이터 드립니다. 뭐 조합, 강승부, 고배당, 초고배당 등 다 드리니까 유튜브 영상 밑에 댓글 적는 곳에 카카오톡 링크 적어드릴 테니까 클릭하셔서 문의하시면 됩니다. 다시 한번 말하지만 영상만 보는 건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자, 에이씨 밀란하고 헬라스 베로나 경기입니다. 두 팀 다 최근에 수비가 완전히 망가졌는데 공격은 그대로 강합니다. 헬라스 베로나는 최근에 아르엔, 아탈란타를 상대로도 세 골이나 쳐박았죠. 네, 그만큼 대단한 거죠, 공격력이. 또 에이씨 밀란의 수비가 조잡해진 이 기회를 놓칠 리가 없습니다. 이건 승패로 가는 것보다 오버로 가는 것이 메리트 값이 더 높아요. 확률과 배당을 함께 고려하는 게 메리트 값입니다. 전 대학교에서 수학과 밀접한 전공을 수석을 해서 성적 전액 장학금을 받고 다녔습니다. 그래서 제게 문의하시면요, 뭐 이런 근거 자료는 기본이고요. 뭐 이렇게 보-, 간단하게 빠르게 보여드리면 이렇게 근거 자료, 뭐 수학적인 메리트 값 자료 뭐 다양하게 드리고요. 프로토 승부식 뭐 백 배짜리, 삼백 배짜리, 삼천 배짜리, 구천 배짜리 뭐 지금 화면에 보여드리는 거 다 적중한 거예요. 뭐 그리고 축구 승무패 아시죠? 축구 토토 승무패. 예, 그것도 얼마 전에도 오천만 원 넘게 먹었죠. 이렇게 다양하게 드리니까 뭐 프로토 승부식부터 축구 승무패 받아보시고 싶으신 분들은 제게 문의하시면 됩니다. 차원이 다른 데이터 보여드릴 거고요. 여러분들 다 도박 중독자예요. 자존심 부리지 말고 인정을 해야 돼요. 그래야 개선이 가능합니다. 제가 수익 그래프를 이렇게 보시면 점진적으로 우상향시킬 수 있는 비법을 알려드릴 거예요. 수학적인 비법 알려드리고요. 그 재테크 마인드 알려드릴 거예요. 재테크처럼 하고 싶으신 분들만 문의하세요. 여러분 전세계 이백 개가 넘는 나라 중에 이백삼 개 국가 중에 대한민국이 배당이 꼴찌예요. 왜냐하면 정부 기관이 독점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베팅 시스템을. 외국은 그렇지가 않거든요. 그래서 한국에서 여러분들이 실력도 없고 양심도 없는 아프리카 티비의 양아치 분석 비제이들, 유튜브 양아치 분석 방송인들한테 픽이라는 걸 받아서 하잖아요. 분석 픽. 하루 맞췄다고 좋아하고 틀렸다고 슬퍼하고 좋아하고 슬퍼하고 이렇게 하루 이틀 결과에 일희일비하게 되고요. 수학적으로 무조건 꼬라박게 되어 있어요. 죽을 때까지 적자 인생이요. 그렇게 밑바닥 인생 살고 싶으세요? 계속? 아니죠. 재테크하고 싶으시면 반드시 문의하셔야 됩니다. 자, 이 정도 이야기도 못 알아보면 계집애처럼 간보는 애들이니까 연락하지 마시고요. 겸손하게 예의 바르게 배우고 싶으신 분들만 문의하시면 되겠습니다. 차원이 다른 데이터 드립니다. 예의 바르시면. 자, 에이씨 밀란 승에다가 오버 가는데 오버가 메인이고요. 에이씨 밀란 승이 서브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인터, 인터밀란하고 아탈란타 경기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인터밀란 승을 가야 되는데요. 그 아탈란타가 홈에서 강해지는 게 유일한 변수예요. 그 외에는 모든 면에서 인터밀란이 앞섭니다. 모든 지표에서. 뭐 수비니 공격이니 뭐니 다 조직력이니 다 앞서요. 수비 자체도 차이가 특히 많이 납니다. 아탈란타처럼 난타전을 즐기는 팀을 잘 잡는 게 바로 인터밀란이에요. 상대적도 최근 백 퍼센트 다 인터밀란이 싹 다 이겼어요. 단 한 경기도 빠짐없이 다 이겼고요. 무승부도 없습니다. 다 이겼습니다. 또 이런 배당은 이기든 지든 결과론적인 이야기를 떠나서 물론 뭐 아탈란타가 이길 수도 있고 무승부 날 수도 있고 모르는 거죠. 그건. 그걸 내가 어떻게 알아? 하나님만 아는 거지. 근데 수학적으로 분석해 봤을 때 이거는 가는 게 맞습니다. 상당히 좋아 보인다는 거 메리트 값이. 그리고 제게 문의하시려면 어떻게 해야 된다? 유튜브 댓글란에 카카오톡 링크 클릭하셔서 문의하시면 되고요. 도박 중독자예요. 여러분들 한 명도 남김없이. 그러니까 제가 재테크하는 비법을 알려드린다고. 투자자로 변모하고 싶으시면, 좀 갱생하고 싶으시면 문의하시면 돼요. 자존심 내려놓고 겸손하게 배울 분들만 문의하세요. 차원이 다른 데이터로 여러분들의 인생을 바꿔드립니다. <clears throat>